사도행전 마지막 시간입니다. 다른 성경들도 그렇지만 사도행전을 해석할 때 중요하게 고려해야 할 것 중 하나가 분량입니다. 분량. 사도행전을 읽어보면요, 어떤 사건은 그 긴 시간에 걸쳐서 일어났는데도 불구하고 매우 짧은 분량으로 기록하고 있고, 반대로 어떤 사건은요, 상대적으로 짧은 기간에 일어났는데도 불구하고 아주 긴 분량으로 기록해 놓은 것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사도행전 9장에 보면요, 회심한 바울이 다메섹이란 도시에서 전도하는 내용이 나와요. 다메섹에서 전도하다가 아라비아로 가서 3년을 지냅니다. 그리고 다시 다메섹으로 와서 또 전도를 해요. 그런데 사도행전 9장 23절 말씀은 바울이 아라비아에서 보낸 3년의 시간을요, 요렇게 압축적으로 기록하고 있어요. 9장 23절, 여러 날이 지나매, 여러 날이 지나매, 여러 날이 지나매 라는 세 단어로요, 3년의 시간을 이렇게 훌쩍 뛰어넘는 거예요. 근데 더 심한 경우도 있습니다. 사도행전 9장 뒷부분에 보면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에 있다가 다소라는 동네, 자기 고향으로 피신을 가거든요. 그리고 나중에 이 바나바가 다소에 있던 바울을 데리고 와서 안디옥 교회를 세웁니다. 그러면 여러분, 바울이 이 다소라는 지역에서, 도시에서 몇 년 정도 있었을까요? 무려 약 10년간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도행전은 그 기간에 바울이 무엇을 했는지 전혀 언급하고 있지를 않아요. 이처럼 긴 시간을 아주 짧게 혹은 언급도 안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반면에 어떤 사건들은요, 상대적으로 짧은 시간에 벌어진 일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길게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왜 이렇게 길게 기록했을까요? 중요하기 때문이겠지요. 그 사건이 저자가 강조하고 싶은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은요, 사도행전 설교를 마감하면서 유독 길게 기록된 사건 두 가지를 설교하려고 합니다. 이를 통하여 사도행전이 강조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살펴보면서 사도행전, 지난 두 달간 했던 사도행전 묵상을 마치려고 합니다. 첫 번째 사건은 뭐냐면요, 사도행전 9장 앞부분에 나온 바울의 회심 사건입니다. 바울은 빛으로 찾아오신 예수님을 만나 변화되었지요. 그것이 사도행전 9장 앞부분에 1절부터 19절까지 기록되어 있어요. 근데 이게 시간으로 따지면요, 약 한 3, 4일 정도 걸린 시간이에요. 이 3, 4일 정도에 벌어진 이야기를 무려 19절 정도에 아주 자세하고 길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후로도 두 번이나 더 반복해서 이 사건을 기록해요.
사도행전 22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 사람들에게 간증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때 앞선 9장에서 이미 묘사했던 그 내용을요, 다시 한번 자세히 기록합니다. 여러분, 그냥 이미 앞에서 언급했으니까 여기에서는 바울이 예루살렘 사람들에게 어떻게 예수님을 만났는지 간증했다 정도로만 기록할 수도 있잖아요. 왜? 이미 앞에서 기록했으니까요. 그러나 무려 19절에 걸쳐서 다시 한 번 더 길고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뿐이 아닙니다. 사도행전 26장에서 바울이 아그립바 왕 앞에서 자신이 예수님을 믿게 된 과정을 간증하는데요. 이때도 똑같은 내용을 또다시 길고 자세히 반복해서 기록하고 있어요. 이처럼 사도행전은요, 여러 사건 중에서도 유독 바울의 회심 사건을 강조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왜 바울의 회심이 이처럼 중요할까요? 지난 두 달간 주일 설교를 다 잘 들으신 분들, 그리고 사도행전 묵상을 잘 하신 분들은요, 충분히 추측할 수 있을 겁니다. 사도행전은 복음이 예루살렘을 넘어 땅끝으로 나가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복음이 처음 시작된 예루살렘을 넘어가는 게 이게 쉽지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의 선민이라 여겨졌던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일하심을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을 인정하지 않았고 예수님의 부활도 인정하지 않았어요. 이방인들이 율법이나 할례 없이 구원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용납하지 못했습니다. 수백 년 동안 내려오던 자신들이 만들어 놓은 장로들의 유전과 신앙의 편견을 넘어가지 못했어요. 이런 변화를 거부했던 대표적인 인물이 누구일까요? 바로 바울이에요. 바울. 바울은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을 증오하고 잡아 죽이던 사람이었습니다. 만약에 이런 바울 같은 사람이 변화될 수 있다면 복음이 예루살렘을 넘어 이방 세계로 나가는 것에 확신을 가질 수 있겠지요. 2000년 전에 초대교회 교인들은요, 유대교와 극심하게 갈등했습니다. 유대인들로부터 자주 공격을 받았어요. 이런 그들에게 유대교의 최선봉에 있었던 사람도 이렇게 변화되었다는 사실이 전해진다면 큰 위로와 격려가 되었을 것입니다. 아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복음이 변화시키지 못할 사람이 없구나.
저런 변하지 않을 것 같은 강성 유대인도 이렇게 변하는구나. 정말 성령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시는구나. 복음의 능력을 더욱 확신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바울의 회심은요, 그래서 중요해요. 복음은 그 누구도, 심지어 강성 유대주의자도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바울의 사례가 우리에게는 어떤 메시지가 되겠습니까? 우리에게도 동일해요. 복음으로 변화되지 않을 사람이 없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여러분, 한 인간에게 변해야 할 것이 있다면 어떤 부분일까요? 인간은 타고난 성격이나 유전 형질 등은 변하지 않죠. 반면에 지식이나 실력, 성품 등은요, 변합니다. 그 변해야 할 것 중에 반드시 변해야 하는 부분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반드시 변해야 하는 것. 바로 죽음에서 생명으로의 변화입니다. 우리 모두는 태생적으로 하나님과 원수된 자들이죠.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을 인정하지도 않는 자들입니다. 장로교 신학에서는 이것을 원죄 개념으로 설명하죠. 하지만 굳이 원죄를 이야기하지 않아도 경험적으로 그 사실을 우리가 알아요. 여러분, 태어난 모든 사람들은요, 누가 얘기해 주지 않으면, 신앙이 없는 집안에서 태어난 사람은요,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 인간의 기본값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존재의 근원이십니다. 존재의 근원과 이처럼 분리되었다는 것은 이미 죽었다는 것을 의미해요. 그래서 이와 같은 인간의 실존을 흔히 나무 줄기에서 떨어져 나간 가지에 비유하지요. 나무 줄기에서 떨어져 나간 가지는요, 당장에는요, 살아있는 것처럼 보여요. 하지만 사실은 이미 죽은 것과 다름없습니다. 더 이상 물을 공급받지 못하기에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시들어 말라져 버리는 거예요. 이처럼 인간은 죽음을 향해 가는 이미 죽은 존재입니다. 인간이 변해야만 하는 것이 있다면요, 바로 이 부분이에요. 죽음에서 생명으로 변해야 합니다. 떨어져 나간 나무 줄기에 다시 접붙임 받아야 돼요. 그래야 생명의 물을 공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놀라운 변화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사망 권세를 깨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때, 빛으로 찾아오신 예수님을 만날 때 그 놀라운 변화가 가능하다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을 만나기만 하면 바울이 변화된 것처럼 변화될 수 있다.
더 놀라운 것은 이 변화를 위해 어떤 자격 조건도 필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구원받을 자격이 있던 사람이었습니까? 그렇지 않지요. 대놓고 예수님을 대적했던 자였어요. 바울이 예수님을 만난 것은 전적으로 예수님의 은혜입니다. 주님은 바울이 찾아오기를 기다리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바울을 먼저 찾아가 주셨습니다. 멀리 도망가던 바울을 강제적으로 붙드셨어요. 또한 찾아오신 주님은 바울의 과거를 책임 묻지 않으셨어요. 그냥 바울의 있는 모습 그대로 그 상태로 하나님 백성 삼아 주셨어요. 구원해 주셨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도 이와 같은 은혜 받은 자 아닙니까? 저는요, 제 자신을 생각하면 제가 이 자리에 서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설교한다는 것이 너무나도 신기하고요, 믿겨지지가 않습니다. 조폭 출신의 아버지와 초등학교밖에 안 나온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나 찢어지게 가난한 삶을 살던 저를요, 심리적 불안 때문에 초등학교 6학년 때까지 밤에 오줌을 못 가려서 기저귀를 차야 했던 저를 우리 주님께서는 찾아와 주셨어요. 일방적으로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으로 세워 주셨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저의 무슨 공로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왜 하필 이 수많은 사람들 중에 왜 하필 저일까요? 왜 하필 저일까요? 전적으로 예수님의 은혜입니다. 예수님의 먼저 찾아와 주시는 은혜가 저를 변화시켜 이 자리에 서 있게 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을 만나면 변화되지 않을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니 내 자신을 향해서도, 가족들을 향해서도, 혼란스러운 이 대한민국을 향해서도 변화의 소망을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 주님 만나면 변하지 못할 것이 없지. 주님 만나는 데는 어떤 자격 조건도 필요하지 않지. 우리 주님은 우리가 찾아가야만 만날 수 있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찾아와 주시는 분이시지 라는 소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도하세요. 주님을 향해, 주님을 향해 제 마음을 활짝 엽니다. 바울을 만나 주신 것처럼 저를 만나 주시옵소서. 바울을 찾아가 주신 것처럼 내 남편을, 아내를, 자녀를, 부모를 찾아가 주시옵소서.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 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첫 번째 강조점. 분량과 관련하여 두 번째로 주의 깊게 봐야 할 것이 21장부터 28장까지 나온 로마로 가는 여정이에요. 사도행전은요, 총 28장으로 되어 있는데 이 중에서 12장까지는 복음이 예루살렘을 넘어가는 과정을 그리고 있고 13장부터는요, 예루살렘을 넘어간 복음이 땅끝으로 전파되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그런데요, 이 13장부터 28장에서 그중 절반인 13장에서 20장까지는요, 바울의 1차, 2차, 3차 전도 여행을 보여줍니다. 나머지 절반인 21장부터 28장까지는요, 단 한 가지 사건, 바울이 로마로 가는 여정만 기록하고 있어요. 바울은요, 1차, 2차, 3차 전도, 바울의 1차, 2차, 3차 전도 여행 기간을 실제 시간으로 따지면 학자들마다 조금 차이가 있지만 10년에서 12년 정도입니다, 기간이. 반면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로마로 가는 여정은요, 기간적으로 3년 정도의 기간이에요. 그러니까 기간은 3배 이상 차이가 나는데 기록한 분량이 비슷한 거예요. 그러니까 강조하고 있는 거죠. 즉 바울이 로마로 가는 이 사건을 다른 사건보다 아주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왜 바울이 로마로 가는 것이 이렇게 중요할까요? 핵심 이유는 복음 때문에 그렇습니다. 복음 때문에. 바울이 전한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다는 복음이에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온 세상의 주권자가 되셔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주권자가 되셔서 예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시작되었다는 복음이에요. 이로 인해 이제는 더 이상 죄의 지배를 받지 않고 예수님의 다스리심을 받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기쁜 소식입니다. 그런데 당시 세상은요, 자칭 하나님의 아들이라 주장하는 로마 황제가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로마 황제는 당시에 신적인 존재였어요. 그리고 그 뒤에는 사탄 마귀가 로마 제국의 정사와 권세를 통해 공중 권세를 잡고 세상에 왕 노릇하고 있었어요. 이런 상황에서 사도 바울이 로마 황제가 진정한 왕이 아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진정한 왕이시다라는 복음을 가지고 지금 로마로 가는 거예요. 로마 제국의 심장부로 부활하신 그리스도가 왕이시라는 복음을 들고 지금 마치 군대 행군하듯이 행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로마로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적진의 한 가운데서 예수님의 왕 되심이 선포될 것이기 때문이에요.
사탄 마귀가 가만히 있을 리 없지요. 여러 가지로 방해할 것이 뻔해요. 실제로 바울이 로마로 가는 여정은요, 만만치 않았습니다. 사도행전 21장부터 28장까지에 보면 로마로 가는 데 있어서 크게 세 가지 종류의 장애물, 방해물이 나왔어요. 방해물이 나옵니다. 첫 번째는 유대인들의 공격이었습니다. 바울은 사도행전 21장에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예루살렘으로 와요. 하지만 그곳에서 큰 문제가 생겼어요. 바울이 성전에 올라갔다가 강성 유대인들에 의해 모함을 당합니다. 이 성난 유대인들이요, 바울을 성전 밖으로 끌어내서 죽이려고 마구 때렸어요. 이때 로마 군대의 천부장이 급히 와서 바울과 군중들을 분리해 놓습니다. 그리고 바울을 로마 군영에 구금해요. 유대인들이 가만히 있을 리 없지요. 바울을 죽이겠다고 무려 40명의 사람들이 결사대를 조직했습니다. 40명의 결사대. 여러분 혹시 살아가면서 누군가 나를 작정하고 괴롭힌 그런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한 명만 나를 괴롭혀도요, 인생이 진짜 힘들고 어렵습니다. 근데 바울은 무려 40명이 죽이려고 했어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로마 군대에 잡힌 덕분에 그 암살자들로부터 로마군에 의해서 보호받을 수 있게 된 거예요. 유대인들은 바울이 로마로 향하는 길을 막지 못했습니다. 두 번째는요, 권력자들의 방해였어요. 이후 바울은 로마 총독에 의해 재판을 받습니다. 구금된 채로 무려 2년간 재판을 받아요. 로마 총독은요, 바울이 무죄인 것을 이미 알았어요. 자기 입으로도 고백을 했습니다. 그러면 석방을 해야 되는데 석방하지 않고 계속 구금해 놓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라도 유대인들에게 환심을 사려 했던 거예요. 권력자들의 훼방으로 인해 바울이 로마로 가는 여정은 희미해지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또 역전이 일어나요. 총독이 이 바울을 유대인들에게 넘겨주려고 하자 이 사도 바울이요, 로마 시민권자의 지위를 이용해서 황제에게, 로마 황제에게 재판받겠다고 상소를 합니다. 이 상소가 신의 한 수가 되었어요. 그 덕분에 로마 군대의 호송을 받으면서 로마로 갈 수 있는 가장 빠른 방법인, 당시 가장 빠른 방법인 배를 타고 로마까지 갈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화처럼 보이는 일이 변하여 복이 된 것이지요. 이처럼 로마 권력자들도 바울이 로마로 가는 길을 막지 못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장애물은요, 바다와 독사예요. 바다와 독사. 여러분, 성경에서 바다나 독사는요, 부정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2000년 전 유대인들은 이 바다에 악한 것들이 살고 있다고 믿었어요. 독사는 더 말할 필요도 없지요. 이런 시대적 배경으로 인해서 성경에 바다나 독사가 나오면 당시 유대인들은, 당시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것으로 해석하고 읽었습니다. 사도 바울의 로마 여행도 그렇게 읽을 수 있는 거예요. 바울이 탄 로마로 가는 배는 유라굴로라는 큰 광풍을 만났습니다. 이로 인해 배가 난파되기까지 했어요. 모두 이 바다에 수장될 위기에 놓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바다에서 구원받고 멜리데, 지금의 몰타섬에 불시착합니다. 그러나 또다시 위기가 찾아왔어요. 멜리데 섬에 도착했을 때 바울은 맹독을 가진 독사에 물려버립니다. 원주민들이요, 독사에 물린 바울을 보고 아유, 바다에서는 살아났는데 죽게 되었구나, 그렇게 말해요. 하지만 이마저도 역전이 일어나요. 바울이 아무렇지도 않은 거예요. 그냥 멀쩡한 거예요. 이 일로 인해서 바울은요, 원주민들에게 신처럼 추앙받게 돼요. 그 덕분에 바울과 함께 배에 탔던 사람들은 원주민들의 호의를 받을 수 있었고 3개월 후에는요, 다른 배를 타고 로마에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듯 바다와 독사도 바울이 로마로 가는 여정을 막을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마침내 오늘 본문이 나오는 거예요. 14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14절입니다. 시작. 거기서 형제들을 만나 그들의 청함을 받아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이 로마로 가니라. 이와 같이 로마로 가니라. 여러분, 여기 나온 이와 같이가 무슨 뜻이겠습니까? 방금 말씀드린 상황들이죠. 바울을 죽이려는 유대인들의 방해를 뛰어넘어, 바울을 가두어 두려는 권력자들의 방해를 뛰어넘어, 바울을 죽이려는 바다와 독사의 방해를 뛰어넘어 마침내 로마에 도착했다는 뜻이에요. 아니, 오히려 그 방해들 덕분에 로마로 갈 수 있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드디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로마에 도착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온 세상의 왕 되신다는 소식이 적진 한가운데서 울려 퍼지게 되었어요. 여러분, 이 일을 누가 했지요? 바울이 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바울은요, 그저 이끌려갔을 뿐이에요. 성령 하나님께서 이 모든 여정을 주관하셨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그 모든 고난과 장애물들을 물리치시고 오히려 화가 변하여 복이 되게 하는 방식으로 바울을 로마까지 인도하셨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듣고 보니까 왜 사도행전이 로마로 가는 여정을 이렇게 길고 자세하게 기록해 놓았는지 이제 짐작이 되시지요? 하나님의 역사는 반드시 성취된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어떤 고난과 박해가 있더라도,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이와 같이 로마로 가게 될 것이다 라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너희가 당하는 고난이나 어려움이 의미 없는 고난이 아니라 오히려 로마로 가기 위한 방편이 될 수 있다고 알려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 각자에게는 하나님이 계획하신 가야 할 로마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령님은 지금 우리를 그 길로, 그 로마로 각자를 인도하고 계셔요. 우리가 로마로 향하는 여정은요, 세상 그 무엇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령 하나님께서 친히 그 길을 인도하시기 때문이에요. 이런 차원에서 볼 때 사명자가 겪는 고난이나 어려움은 실상은 고난과 어려움이 아니겠지요. 로마로 가기 위한 소중한 방편인 거예요. 제 인생을 봐도 그렇습니다. 저는 가정폭력이 만연한 가정에서 자랐습니다. 사탄은 불신 아버지를 통해서 제 영혼을 잡아먹으려고 했지만 성령 하나님은 오히려 그 어려움을 통해 하나님 아버지만 바라보게 하셨어요. 사탄은 불우한 가정 형편을 미끼로 제 자존감을 짓밟으려고 했지만 성령 하나님은 오히려 제가 교회 중심으로 살게 하셔서 존귀히 이 교회에서 존귀히 여김받게 하셨습니다. 사탄 마귀는 제가 대학 시절에 방황하도록 유혹하여 제 영혼을 타락하게 만들려고 했지만 성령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그 경험을 통해 영적으로 방황하는 사람들을 이해할 수 있도록 제 신앙의 지평을, 시선을 넓혀주셨습니다.
사탄 마귀는 제가 유학 시절에 아버지가 갑작스럽게 돌아가신 일을 통해 제가 신학 교수가 될 수 있는 길을 막았지만 성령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통해 제가 지역교회의 목회자가 되도록 인도하셨습니다. 사탄 마귀는 사춘기 자녀들과의 갈등할 때 제가 분노하고 절망하도록 충동질했지만 성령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통해 저를 겸손하게 하시고 힘을 빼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쓰시기에 편한 사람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한 걸음 더 로마로 가게 하셨어요. 저는 앞으로도 성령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방식으로 로마에 도착하게 하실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이나 장애물처럼 보이는 일 때문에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고난이야말로 우리를 로마로 가게 하는 위장된 축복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이 1초도 쉼없이 우리를 보호하고 지금도 인도하고 계세요. 그러니 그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의지하며 나가십시오. 고난을 고통스럽게만 여기지 말고 그 고난이 로마로 가는 방편임을 이왕 방편임을 믿고 이왕 가야 할 길, 어차피 가야 할 길 조금 더 웃으면서 믿음으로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도행전의 기록 분량을 통해 사도행전의 강조점 두 가지를 보았지요. 사도 바울의 회심 사건은 주님 만나면 변하지 않을 사람이 없음을 강조합니다. 바울이 로마로 가는 여정은요, 어떤 어려움에도 성령께서 인도하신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이 두 가지 강조점을 마음에 새기고 자기만의 사도행전을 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도 이와 같이 로마로 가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무것도 아닌 저희들을 구원하여 주시고 이제까지 우리의 삶을 신실하게 인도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여전히 우리가 가야 할 로마가 확실히 보이지 않고 눈앞에 유라굴로 같은 광풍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마침내 이와 같이 로마로 가게 할 것을 믿사옵나이다. 그 주님 바라보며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이 순간을 최선을 다해 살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